여러분 안녕하십니까? TBC 스포츠 2023 계명문화대학교 총장배 TBC 볼링대회 오늘 대경볼링장에서 중계방송해드리겠습니다. 오늘 동호인들 간의 개인전 경기를 준비했습니다. 개인전 TV 파이널 진출을 위해서 많은 볼러들이 예선전부터 치열한 경쟁을 펼치는데요. 실력이 있더라도 TV 파이널 진출이 쉽지 않은데 오늘 몇 년 만에 TV 파이널에 진출한 선수들이 눈에 띕니다. 오늘 개인전 경기 어떻게 예측하십니까?
네, 최근에 4강 진출이 좌절되었던 선수들입니다. 이미 여러 번 실력이 검증되었던 선수들인데요. 오늘 경기는 1라운드부터 예측이 쉽지가 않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오늘 개인전 출전한 선수들 소개도 좀 받아볼까요?
네, 대경볼링장 드림클럽의 김병수 선수, 사무볼링장 레인보우클럽의 구미정 선수, 애니원 연경점 질주클럽의 권혁민 선수, 애니원 연경점 RPM클럽의 한창승 선수입니다.
네, 그럼 먼저 개인전 4위 순위 결정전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TBC 스포츠 계명문화대학교 총장배 볼링대회 개인전 4위 순위 결정전 선수 소개입니다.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준결승
준결 2위로 올라왔습니다. 사무볼링장 레인보우 클럽의 구미정 선수입니다.
네, 준결승
준결 3위죠. 연경 애니원 볼링장 질주클럽의 권혁민 선수고요.
네, 마지막으로
준결 4위 연경 애니원 볼링장 RPM 클럽의 한창승 선수가 소개되고 있습니다. 네, 개인전 4위 순위 결정전. 지금 세 선수 모두 오랜만에 거의 2, 3년 만에 TBC 개인전 TV 파이널에 진출을 했습니다.
그렇죠.
예.
본인들이 경기했을 때는 굉장히 그 실력을 보여준 아주 존재감 있는 경기를 했었던 기억을 가지고 있는 세 명의 선수들입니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하지만 최근엔 4강 진출이 쉽지가 않았어요.
먼저 권혁민 선수가 첫 프레임 투구하겠습니다.
와.
네, 일단 스트라이크로 출발합니다. 연경 애니원 볼링장 질주클럽에서 활동하고 있는 권혁민 선수는 3년 만에 TBC 볼링 대회 출전입니다. 구력은 25년 된 선수고요. 오늘 16파운드 볼로 투구하고 있네요.
그렇습니다. 자, 엄지 타이밍이 조금 늦었다는 리액션을 살짝 보여준 권혁민 선수였는데요. 멋지게 스트라이크로 시작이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번에 또 한때 좋은 실력을 거두다가 1년 만에 또 모습을 보이는 구미정 선수입니다. 첫 프레임.
그렇죠.
네, 8개 핀. 사무볼링장 레인보우 클럽에서 활동하는 구미정 선수입니다. 구력은 이제 5년 정도 된 선수고요.
네.
오늘 15파운드 볼로 투구하고 있고요. 현재 북구 대표 선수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지난해 TBC 볼링 대회 1월 개인전에서 준우승을 차지하고 거의 1년 만에 개인전 TV 파이널에 또 모습을 보이는 선수입니다. 남아있는 두 핀.
그렇죠. 구미정 선수는
4번, 7번. 네, 잘 처리가 됐습니다.
볼링을 시작하고 두각을 2021년 3월부터 시작을 해서 점점 그 본인의 실력을 보여주기 시작을 했었는데요. 자, 한동안 뜸했고 또 좋은 기억이 있을 텐데요.
네.
오늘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12점의 플러스 핸디를 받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이번에는 한창승 선수의 첫 프레임.
와우!
네, 10번 핀도 넘어가면서 일단 스트라이크로 출발합니다. 연경 애니원 볼링장 RPM 클럽에서 활동하고 있는 한창승 선수입니다. 구력은 20년 된 선수고요. 오늘 15파운드의 볼로 투구하고 있습니다. 현재 대구시 대표 선수로 활동하고 있는 한창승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좀 전에 투구를 마친 한창승 선수와 지금 투구를 준비 중인 권혁민 선수는 어프로치 동작에서 유사한 힘을 쓰는 동작을 가지고 있는 유형의 선수들이에요.
네.
네, 조금 빠른 스텝으로 중심을 먼저 이동하고 하체가 따라가는 타이밍을 가지고 있는 선수들입니다.
2프레임. 이번에는 9개 핀. 아, 그렇군요.
꽤 쉽지 않은 또 타이밍을 가지고 있는 선수들인데요. 자, 이미 권혁민 선수 역시도 저희가 여러 번 또 좀 예전이긴 하지만 여러 번 실력을 검증받았던 선수이죠.
그렇습니다. 아, 가장 직전 경기가 네, 한 핀 잘 처리가 됐습니다. 3년 전이에요. 2020년 TBC 볼링 대회 12월 개인전에서 4위를 하고 3년 만에 출전했습니다. 2015년에 개인전 우승 기록도 가지고 있고요.
네,
그때 가장 기억에 남는 경기였다고. 물론 우승을 해서도 이겠지만 또 상금까지 <laughs> 받아서 <laughs> 기분이 좋으셨다고 또 적어주셨네요.
그렇습니다.
자, 이번에는 레인보우 클럽의 구미정 선수입니다. 2프레임.
자, 저희가 매번 와우!
네, 스트라이크.
저희가 매 경기마다 긴장감을 느낄 수 있지만 오늘 경기는 유독 현장 분위기가 굉장히 긴장감이 맴도는 것이 1라운드를 치러내고 있는 권혁민, 구미정, 한창승 선수 3명 모두가 굉장히 오랜만에 4강 진출을 했어요.
네,
그래서 좀 긴장이 되기도 하겠지만 그만큼 또 우승에 대한 또 갈망이 더 있을 텐데요.
그렇습니다. 그렇죠.
자, 3명 선수 모두 다 극도로 긴장을 하면서 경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한창승 선수의 2프레임. 네, 더블로 연결시킵니다. RPM 클럽 애니원 볼링장 연경지구에 있죠.
네.
연경에 있는 애니원 볼링장 RPM 클럽에서 활동하는 한창승 선수입니다.
자, 아주 본인이 좋아하는 릴리즈 타이밍이 이루어져서 멋지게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낸 한창승 선수입니다.
네. 네, 한창승 선수는 지난해 전국대회에서 좋은 기록을 많이 거뒀네요. 지난해 문화체육관광부 장관기 전국 시도대항 볼링대회 종합 우승을 차지하기도 했습니다.
그렇죠.
예.
대구광역시 대표 선수.
대표 선수로 활동하면서요. 자, 권혁민 선수 3프레임.
자, 지금 권혁민 선수, 네.
네, 3프레임 스트라이크입니다.
자, 이 프레임이 끝난 후에 혼자 고개를 끄덕끄덕 하면서 뭔가 주문을 외우면서 본인에게 스스로 메시지를 던지는 모습이 보여졌었는데요. 자, 본인이 생각한 어떤 오류를 바로 또 스트라이크로 만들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레인보우 클럽의 구미정 선수. 네, 3프레임인데요. 이번에는 스플릿이 났습니다.
자, 방금 같은 경우도 뭐 무수히 많은 이유가 있겠죠. 뭐 가장 결정적으로는 뭐 레인 표면과 뭐 내가 굴린 공의 반응이겠지만 결국은 그것에 영향을 준 것이 방금 구미정 선수의 어프로치 동작이 뭔가 자연스럽게 리듬이 이루어지지 못해서 타이밍까지 영향을 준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네.
네, 왼쪽에 있던 두 핀 처리를 하면서 3프레임은 오픈 프레임이 됐습니다. 구력 5년의 구미정 선수.
자, 지금 경기의 흐름으로 봐서는 1라운드 경기는 4위 결정전이죠.
그렇죠.
그래서 구미정 선수 입장에서는 두 명의 선수의 지금 진행을 보면 조금 공격적으로 생각을 해야 되는 시점이에요.
네, 3프레임 한창승 선수.
네.
그렇습니다. 네.
터키까지 연결시킵니다. 네, 구력 20년의 한창승 선수. 대구시 대표 선수로 활동하면서 지난해 정말 좋은 성적을 많이 거뒀네요.
네.
대구시 대표 선수들이.
그렇죠.
네. 앞서 제가 문체부 장관기 볼링대회도 종합 우승을 했다는 말씀드렸는데 전국 생활체육 대축전에서도 종합 우승, 또 대한볼링협회장기 전국 시도대항 볼링대회에서도 종합 우승.
그렇습니다.
네.
저희가 크게 엘리트 선수와 생활체육 구분을 해본다면 두 분야 다 전국적으로 꽤 성적을 많이 내고 있는, 네, 대구광역시 대표팀이죠.
네. 대구가 좋은 성적을 거뒀군요. 권혁민 선수 4프레임.
아우.
네, 더블로 연결시키는 권혁민 선수입니다.
한창승 선수의 세 번째 스트라이크, 권혁민 선수의 지금 두 번째 더블 만드는 스트라이크가 구미정 선수에게는 굉장히 압박감으로 다가올 것 같아요.
아, 그렇습니다. 사실 구미정 선수도 지금 지난해 1월 개인전 준우승, 그리고 2021년에는 3월에 개인전 우승까지 기록했던 선수거든요.
네. 자, 구미정 선수 견디내야 되겠죠?
네, 4프레임.
네!
네.
굉장히 중요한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그러네요.
자, 구미정 선수가 이 게임을 내주더라도 지금 4프레임은 본인에게는 본인의 그 멘탈적인 부분에 굉장히 플러스적인 효과를 가지고 있는 타이밍이었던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사실 지금 권혁민 선수가 더블이고요. 지금 준비하고 있는 한창승 선수가 초반부터 터키로 공격적으로 치고 나가고 있거든요.
그렇죠.
이런 분위기에서 이런 압박감을 이겨낼 수 있는 정말 멋진 스트라이크를 기록했습니다.
흔들릴 수 있었는데. 그렇죠. 그렇습니다. 네.
4프레임에서. 자, 4프레임인데요. 아, 이번에는 10번 핀 좀 아쉬워하는 한창승 선수입니다. 9핀 다운.
자, 좀 빠른 스텝을 구사를 하면서 공의 스피드를 만들어주고 그 빠른 스텝과 함께 상체 동작의 힘 전달을 굉장히 잘 하면서 여러 번 동작을 반복해서 일관성을 잘 유지하는 한창승 선수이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대구시 대표 선수로 좋은 성적을 많이 만들어내고 있는 일관성이 참 좋은 선수입니다.
네. 나이스 커버. 그렇습니다. 지금 현재 주 연습 내용도 일관성 연습을 하고 있다라고 적어줬네요.
그렇죠.
한창승 선수.
뭐 다 중요하겠지만 볼링에 있어서 정말 중요한 것이 일관성이죠.
네.
네.
그렇죠. 예. 자, 오늘 정말 최근에 늘 보던 선수들은 아니지만 세 명의 선수 모두 사실 실력자들입니다.
네. 그렇죠.
이 선수들이 1라운드에서부터 맞붙었는데요. 지금 5프레임, 네, 터키까지 연결시키는 권혁민 선수입니다. 질주클럽, 순수클럽 뒷부분을 제가 <laughs> 보지 못했네요.
네. 자, 권혁민 선수는 5프레임이 진행되는 동안 릴리즈 타이밍이 조금씩 공이 던져지는 듯한 투구 모션을 보여주고는 있지만 조금씩 다르지만 빠르게 본인의 페이스를 찾아가고 있어요.
네.
굉장히 게임에 집중을 하고 있는 권혁민 선수이죠.
그렇습니다. 예, 집중도가 굉장히 높고요.
네.
지금 이제 구미정 선수, 양 선수 이런 분위기 속에서 지금 일단 발판은 만들었어요. 오! 와, 10번 핀이 넘어갔더라면 조금 더 수월할 텐데. 골포스트 스플릿이 났습니다. 5프레임.
자, 이거 네, 나쁘지 않았는데 자, 핀을 남겼어요.
7번, 10번. 네.
이런 것들이 권혁민 선수의 터키, 한창승 선수의
그렇죠. 또 터키였죠, 초반에.
네, 게임 진행이 결국은 구미정 선수의 심리를 좀 압박하죠.
지금 다 놓쳤군요.
압박하는 것이 결국은 내가 취할 수 있는 모션의 어떤 유연함이나 자연스러움에 자꾸 영향을 주게 되면서 공 반응에까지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런 스플릿이 났고 또 한 핀만 충분히 또 처리할 수 있는데도 놓치고 말았어요.
그렇죠.
이렇게 해서 두 번째 오픈 프레임이 됐습니다. 한창승 선수의 5프레임. 이번에는 또 7번 핀이 남았네요.
네, 자, 1번 핀이 좀 두껍게 겨냥이 됐었죠.
9핀 다운. 네. 한창승 선수는 4년 전인 2019년 TBC 볼링 대회 왕중왕전에서 2인조전 우승을 차지했던 선수이기도 합니다. 정말 4년 만에 오랜만에 출전한 현재 대구시 대표 선수 한창승 선수입니다.
네.
네, 7번 핀 나이스 커버. 한창승 파이팅은 <laughs> 또 뭔가요?
<laughs> 네.
<laughs>
자, 지금 구미정 선수가 미스 프레임을 만들어서 86점으로 마무리를 하고 한창승 선수는 커버 프레임을 만들어서 지금 108점 정도를 보유를 하고 있는데요.
네. 그렇죠.
뭐 앞으로 남은 프레임이 5프레임이라고 본다면 구미정 선수가 뭐 지금 늦지 않아요.
이제 딱 절반이 지났습니다. 예. 네.
네, 멘탈을 잡아서.
그렇죠. 6프레임 권혁민 선수. 네. 9개 핀. 연경 애니원 볼링장 질주클럽에서 활동하고 있는 권혁민 선수입니다.
자, 저희가 여러 번 권혁민 선수의 경기를 본 기억을 더듬어 본다면 아마 권혁민 선수가 오늘 경기에 굉장히 자신이 있어 보이는 듯 합니다.
그렇죠.
네, 굉장히 그 우승에 대한
예. 일단 처리를 해야겠죠.
네,
네. 나이스 커버. 3년 만에 출전이고 개인전 우승한 지는 벌써 8년이 지났어요.
네,
예, 8년 만에 지금 권혁민 선수가 개인전 우승 도전이거든요.
네.
충분히 준비를 단단히 하고 오늘 나왔지 않았을까.
네, 구미정 선수입니다. 레인보우 클럽의 구미정 선수. 6프레임 아직은 늦지 않았다라고 얘기해 주셨어요.
그렇죠. 네. 자, 볼링이라는 것이 상대가, 자, 괜찮아요?
네, 5프레임, 6프레임. 네, 9개 핀.
네. 상대가 터키를 기록하면 나도 터키를 기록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경기를 진행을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죠.
아, 있는 거죠.
상대의 터키에 내가 마음을 뺏길 필요가 없겠죠.
그렇습니다.
자, 어렵지 않은 핀이 남았습니다. 차분하게 커버를 하고, 자, 1라운드는 4위 결정전입니다.
그렇습니다. 남아있는 한 핀.
근데 굉장히 구미정 선수가 안정되고 오늘 경기가 만족스럽지는 못하지만 굉장히 좋은 방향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지금 현재 그 북구 대표 선수로 활동 중이지만, 네, 앞으로 또 꾸준하게 대구시 대표 선수로도 충분한 자질이 있는 선수입니다.
네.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한창승 선수의 6프레임. 네. 다시 또 스트라이크. 네.
자, 한창승 선수는 충분히 레인 파악과 본인이 가지고 있는 볼과 본인이 선택한 라인이 충분히 지금 매치가 잘 되고 있습니다.
한창승 선수는 저희 TBC 볼링 대회는 4년 만에 출전이지만 지난 한 해 동안 대구시 대표 선수로 활동하면서 많은 실전 경험들을 또 가지고 있는 이점이 있는 선수죠.
네, 그렇죠.
네. 이제 네.
그렇더라도 저희 TBC 볼링 4강 진출이 어렵다는 거.
<laughs> 물론이죠.
<laughs> 네, 그것이 참 재밌는 것 같아요.
<laughs> 네, 권혁민 선수 맞습니다.
네. 네.
7프레임. 네. 다시 스트라이크. 네, 8년 만에 개인전 TBC 볼링 대회 개인전 우승을 노리고 출전한 권혁민 선수입니다. 일단 4위 순위 결정전은 무난히 통과를 해야겠죠.
네. 자, 지금 많이 불리한 상황에 놓여 있는 구미정 선수가 준비 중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자, 하지만 구미정 선수 이 게임을 내주고 4위로 결정이 되더라도 앞으로 왕중왕전도 남아있고 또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이 경기를 마무리 잘 해야 됩니다.
네. 네. 7프레임.
네.
이번에는 또 big four split이 나왔습니다. 아, 오늘 좀 힘든 과제들이 많이 주어지네요. 구미정 선수에게.
자, 지금 이제 네.
예, 앞서서는 골포스트, 이번에는 big four split.
자, 구미정 선수가 본인의 볼이 지금 급격하게 볼의 스피드가 감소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네. 네, 6번, 10번 우측의 두 핀만 처리가 됐습니다.
자, 지금 네.
자, 지금 네, 그것도 클 것이고,
좀 심리적인 부분이 클까요? 예, 스피드가 지금 첫 게임인데 이렇게 스피드가 줄 수 있다는 거는 네.
자, 심리적인 부분에서 본인의 그 볼 반응에 집중하기보다는 지금 외부에서 오는 스트레스에 지금 조금 더 멘탈이 뺏겼다고 볼 수가 있겠죠.
마음이 좀 더 뺏겼다고 볼 수 있겠네요.
네.
7프레임 한창승 선수.
대부분의 선수들이 그런 현상들이 나타나죠.
네, 더블.
게임이 풀리지 않으면 않을수록 내 볼이나 나에 집중을 해야 되는데 게임이 풀리지 않으면 상대방 선수에게 자꾸 마음이 뺏기게 되죠.
그렇습니다.
네.
사실 구미정 선수가 구력은 이제 5년 정도지만 2018년부터 2022년 지난해까지 매년 우승 기록이 있습니다. TBC 볼링 대회.
그렇죠. 저희 입장에서는 놀라운 성장을 보여준 선수이죠.
하지만 오늘 예. 그렇죠. 예, 놀라운 성장세를 보여줬는데, 근데 오늘 권혁민 선수, 한창승 선수를 만나서 조금 고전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네. 네.
자, 8프레임. 더블. 네, 이렇게 실력자들인데 그동안 TV 파이널에서는 보질 못했거든요.
그렇죠.
그만큼 저희 앞서 말씀해 주셨지만 TBC 볼링 대회 예선 준결 과정을 거치기가 쉽지가 않아요.
어렵습니다. <laughs> 네. 네.
실력이 있더라도 이 과정을 뚫고 마지막 TV 파이널에 올라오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네. 그래서 유독 오늘 4강 진출한 4명의 선수는 정말 다들 작정을 하고 나왔는데요.
그렇습니다.
네.
예. 자, 8프레임. 이제 스트라이크 나오는군요.
제가
볼링 에이드 돌직구 구미정.
구미정 선수를 게임을 내주지만 칭찬을 아끼고 싶지 않은 이유가 정말 조금씩 좋아지면서 자기가 굴리는 공에 힘 전달하는 어떤 타이밍, 리듬을 계속적으로 좋아지는 과정을 지금 볼 수가 있죠. 네, 굉장히 단단해지고 있는 구미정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네, 정말 지난 5년 동안 놀라운 성장세를 보였던 구미정 선수.
그렇죠. 네,
오늘은 사실 너무 힘겨운 또 상대를 또 만나서 약간 심리적인 부분에서 힘든 부분이 있지 않았을까.
네. 하지만 네.
네, 터키까지 이어가는 한창승 선수입니다.
자, 이 경기를 함께하고 있는 권영민, 한창승 선수, 그리고 이 경기를 보고 있는 구미정 선수와 경쟁을 해야 되는 많은 동호인들이 봤을 때 구미정 선수의 좀 전의 스트라이크, 그리고 한창승 선수의 지금 스트라이크, 이런 선수들의 모습을 보면서 저들의 존재감을 간접적으로 느끼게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오늘 이 경기를 내주더라도
그렇죠. 들어더라도 잘 내주도록 해야겠죠.
본인에게는 큰 마이너스. 그렇죠. 네.
항상 경기는 끝까지 놓치지 말아라고 이런 말을 강조해 주셔서, 네, 터키까지 9프레임이었는데요.
그렇죠.
와, 권혁민 선수 정말 오늘 질주클럽, 예, 클럽 이름답게 무섭게 질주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작정을 했습니다. 네. 그렇죠. 네.
질주클럽에서 활동하는 권혁민 선수.
자, 좀 던지는 듯한 투구 동작을 오늘 보여주고 있는 권혁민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4위 순위 결정전인데요. 와, 권혁민 선수, 한창승 선수 굉장히 지금까지 하이 스코어를 <laughs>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자, 구미정 선수 9프레임.
자, 구미정 선수가 살짝 얼굴이 빨개졌어요.
아, 더블.
<laughs>
그러네요. 좀 상기가 됐어요.
네.
예.
자, 지금 이제
하지만 마지막까지 이렇게 본인에게 계속 응원을 해주고 있는 모습이 보기 좋은데요.
그렇죠. 웃어 보이지만 뭐 기억하겠죠. 사람들이. 아, 내주는 경기에서도 더블을 기록하고 계속 경기를 집중해서 경기를 할 수 있는 능력을, 저력을 가지고 있는 선수들이라고 다른 사람들에게 보여주는 계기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런 모습도 참 좋아요, 사실은.
그럼요.
네.
그럼 누군가가 구미정 선수와 대결 선상에서 절대 밀리지 않죠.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렇습니다. 네, 9프레임 한창승 선수인데요. 포베가까지 이어가는
아, 오늘 컨디션 좋아요.
<laughs> 결승전이라고 해도 정말 무방할 정도로 멋진 경기 펼쳐주고 있는 한창승 선수, 그리고 또 권혁민 선수.
네. 자, 현재 1위로 대경볼링장 드림클럽 김병수 선수가 1위로 진출한 가운데 뒤쪽에서 선수들의 1라운드 경기를 보고 있는데요.
그렇습니다. 지금 계속 좋은 실력을 보여주고 있는 김병수 선수가 1위로 올라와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구미정 선수 10프레임 첫 투구인데요. 9개 핀.
자, 끝까지 구미정 선수 지금도 살짝 본인만이 가지고 있는 미세한 조절을 해서 투구를 시도를 했습니다.
네.
이런 과정들이 본인 경기에 집중해서 경기를 하는 모습인데요. 이런 과정 또한 만족스럽지는 못하더라도 꼭 필요한 과정이죠.
그렇죠.
네.
네, 10번 핀 커버가 됐고요.
저희가 경기를 하면서도 상대 선수의 어떤 실력을 가늠할 수 있지만 경기를 시작하기 전에 이미 그 선수가 보여줬던 경기들, 그 선수가 가지고 있는 경험과 기록을 저희가 미리 알고 있죠.
그렇죠.
그래서 미리 그 선수의 어떤 그 실력을 저희가 예측할 수 있듯이 오늘 구미정 선수의 뭐 본인에게 만족스럽지 못한 179점으로 마무리를 했지만, 네.
마지막까지. 네. 그렇습니다. 네, 마지막 스트라이크로 기록하면서 179점으로 일단 4위로 결정이 됐습니다.
네. 또 많은 선수들에게는 아, 졌지만 만만한 선수는 아니다라는 또 그렇죠.
그렇죠. 그런 인식을 주는 게 참 중요하잖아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저희 네.
자, 질주클럽의 권혁민 선수 10프레임 첫 투구.
네, 9개 핀. 네, 오늘 앞서 오프닝에서도 말씀드렸지만 개인전 TV 파이널에 진출한 4명의 선수 모두 실력자들이 올라왔다. 예.
그렇죠.
특히 이제 1라운드 지금 이제 마지막 10프레임까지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1라운드 보셔서도 아시겠지만 권혁민 선수 그리고 앞서 구미정 선수도 5년의 구력이지만 지금까지 사실 놀라운 성장세를 보여준 선수고요.
네. 그렇죠.
또 한창승 선수까지.
원래 또 저희가 2023년도에도 변함없이 또 연말에 4강 진출한 선수들도 왕중왕 전이 계획되어 있기 때문에 네.
그렇죠. 네, 스트라이크로 경기가 마무리됐습니다. 238점으로 경기를 마무리 지은 연경 애니원 볼링장 질주클럽에서 활동하는 권혁민 선수의 투구였습니다. 이제 결승에 진출하겠고요. 이제 마지막 RPM 클럽의 한창승 선수입니다. 앞서 지금 4배가까지 진행을 시켰고요.
네.
10프레임 첫 투구. 네, 5배가.
자, 지금도 한창승 선수 입장에서는 공을 살짝 놓쳤어요. 볼에 힘을 전달하는 타이밍에서 살짝 놓쳐서 힘 전달이 좀 부족했다고 본인이 느꼈는데도 불구하고 스트라이크가 만들어졌죠. 오늘 한창승 선수가 선택한 라인이 좀 두껍거나 좀 얇거나 일산 포켓팅이 조금 부족해도 스트라이크를 만들어주는 본인의 실수를 좀 받아줄 수 있는 라인 선택이 오늘은 결국은 좋은 결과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선수에게는 내가 조금 실수해도 오늘 이 라인이 스트라이크를 만들어주면 굉장히 선수 입장에서는 편안해지죠.
6개째.
네.
너무 기분 좋죠. 예.
편안해지면 그 편안함이 결국은 본인 동작이나 본인 생각에도 영향을 주기 때문에 바로 또 경기력이 업되는 거죠. 네.
맞습니다.
자, 1라운드 경기부터 아주 예측하기가 쉽지 않았지만 두 선수의 몰아치기로.
네. 네, 9개 핀. 이렇게 해서 한창승 선수는 267점으로 경기가 마무리됐습니다. 개인전 4위 순위 결정전 사무볼링장 레인보우 클럽의 구미정 선수가 4위로 결정이 됐고요. 권혁민 선수, 한창승 선수가 개인전 결승전에 진출하겠습니다.